여러분 반갑습니다. 급등스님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월요일이고요. 여러분들 주말 잘들 보내셨나요? 어, 지금 두 시 이십 분인데 오늘 오전에 오후, 아, 오전이 아니고 오후에 이제 휴림 로봇 같은 이제 로봇 관련된 종목들이 점심시간에 강하게 갔습니다. 대표적으로 이 휴림 로봇 차트 한번 보시면은 굉장히 치고 가는 포인트가 의미가 있다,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어요. 계속해서 이렇게 급등, 아, 급락이 나오다가 이런 주가 단을, 어, 탈피하면서 이전에 갭 하락이 나왔던 이 갭 부분을 강하게 돌파되고 나서 오늘 이십육 퍼센트 정도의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, 어, 지금 이 휴림 로봇의 이유는, 상승의 이유는 요런 거를 지금 말씀드릴 수 있겠죠. 이 부분. 자, 삼성전자가 연내 일 호, 연내에 일 호 케어 로봇을 내놓는다 하면서 이 휴림 로봇 같은 경우는 과거에 테미라고 하는 로봇이 있어요. 그 로봇이 삼성물산이었나 뭐 어디에 이제, 어, 제휴를 맺었다. 이 이유 때문에 오늘, 어, 휴림 로-, 휴림 로봇 이십육 퍼센트 상승한 이유가 되겠고, 지금 요 삼성전자의 이 로봇 관련된 이슈 때문에 금일 로봇 관련주들이 전반적으로 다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유진 로봇 같은 경우도 지금 오늘 조금 밀리고는 있지만 이십 퍼센트가 넘게 상승을 했었고요. 아, 십칠 점 오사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었고, 그리고 대표적으로 뭐 그 외에 다른 로봇 관련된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, 어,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금, 어, 뭐야, 단일가로 이제 묶여있는 종목 빼놓고는 전반적으로 굉장히 강세 보여주고 있습니다. 우선 제가 이 중에서 좀 주목해야 될 부분이, 물론 이제 로봇 관련해서는 에이아이도 있겠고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는데, 이 스마트 팩토리, 즉 산업용 로봇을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되겠다 좀 말씀을 드리는데, 이 테미라고 하는 휴림 로봇이 만든 로봇도 결국에는 산업용 로봇입니다. 산업용 로봇 관련해서는 스맥이라든가 그리고 티피씨 그리고 알에스 오토메이션 몇 가지 종목들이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오늘 다 급등이 나왔죠. 뭐 티피씨 같은 경우도 지금 오늘 십오 퍼센트 급등이 나오고 나서 밀리는 모습이 되겠고, 알에스 오토메이션 같은 경우는 많이 상승은 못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내일 연속적으로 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, 이렇게 좀 보고 있고, 그리고 오늘 이제 여러분들께 방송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요 스맥이라는 종목입니다. 이 스맥은 팔 점 이사 퍼센트 오늘 급등이 나왔어요. 그리고 나서 지금 한 오 점 구칠 퍼센트, 어, 다른 이제 급등 종목들에 비해서 많이 상승하지 않았기 때문에 밀리는 것도 마이너스 한 이 퍼센트 정도 조정을 양호하게 아주 받고 있고, 어, 포인트가 이 부분입니다. 우선 차트 포인트 말씀드리기 전에 스맥이 과연 어떤 회사인지 좀 간단하게 한번 알아볼게요. 자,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면 돼요.
이 스맥은 공장용 기계, 산업용 공작기계를 만드는 회사인데, 이게 어떻게 이제 로봇하고 연관되냐 하시면은 이제 이 공작기계, 지금 요 사-, 화면 보이는 게 이게 로봇이에요. 요게 지금 요게 스맥에서 만든 기계예요. 결국에는 이제 과거의 공작기계 이런 것들이 이제 로봇으로 대체하고 있다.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매출을 일으키고 있는 회사가 이 지금 스맥이에요. 그래서 산업용 로봇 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, 어, 알에스 오토메이션, 그리고 스맥, 그리고 티피씨 이런 종목들이 세 종목이, 어, 대표적으로 이제 우리가 꼽을 수 있는 그런 종목 되겠습니다. 최근 들어서 지금 이 스맥 같은 경우는 몇, 몇 가지 이슈가 있는데, 자, 다시 뉴스 한번 보시면은, 자, 지금 스맥이 지금 주력으로 공급하고 있는 이 미국 시장이 로봇 관련돼서 굉장히 이, 어, 로봇도 그렇고 공작기계 이쪽으로 해서, 어, 빠른 회복세 보이고 있죠. 그래서 그 부분 괜찮고, 이 스맥은 지금 방금 말씀드린, 어, 일단 로봇, 로봇인데 이 제조 로봇, 즉 산업용 로봇, 그리고 이제 스마트 팩토리, 그리고 뭐 사물 인터넷, 이런 이제 전반적으로 다 포함된, 다 포함된, 포함, 포함이 됩니다. 지금 스맥 같은 경우는. 그래서 이런 이제 기대감이 있을 수 있겠고, 제가 또 이제 찾은 그 부분은, 예, 요 정도만 뉴스 보시면 되겠네요. 뭐 뉴스로 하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로봇 같은 경우는 차트상으로 봤을 때 지금, 어, 휴림 로봇 한번 볼까요? 자, 차트를 한번 줄여볼게요. 줄여보시면은 제가 보는 관점은 지금 오늘 많이 올라왔어요. 많이 올라왔는데 그동안 주가 낙폭이 뭐 거의 오천 원에서 지금 뭐 천, 천육백 원까지 해서 뭐 엄청나게 하락했어요. 그래서 요 정도 갖고는 택도 없다. 적어도 이천오백 원 정도까지는 상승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. 얘만 그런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오늘 밀린 종목들, 올라갔다 밀린 종목들이 전부 다, 얘도 지금 고점이 여기인데 한 요 정도까지 오천이삼백 원까지 충분히 더 올 수 있다고 봐요. 상승할 수 있다고 봅니다. 지금 주가 단을 장중에 이제 돌파를 했고, 시간 외라든가 내일 또 다시 한번 시장 밀고 올라간다고 하면은 종가로 돌파되고 나서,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또 이제 강하게 갈 것 같고, 어, 지금 알에스 오토메이션 같은 경우는 이제 막, 이제 막 오-, 어, 밀고 올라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한 요 정도? 만 오천 원 정도 또는 조금 보수적으로 보면은 만 사천오백 원에서 칠백 원 요 사이까지는 한 번 더 가능성이 있겠다, 이렇게 좀 보여지는 부분이 되겠습니다. 따라서 이 관점으로 보면은 우리가 로봇 관련된 종목은 지금 시점에서 한 번 더 상승이 예상될 것이라고 보여지고, 어, 종목을 좀 찾아야 되는데, 그 중에서 좀 눈에 띄는 종목이 스맥이에요. 우선 첫 번째로 이슈는 산업용 로봇이다.
예, 로봇은 지금 일단 로봇도 우리가 현실과 맞닿아 있는 로봇을 다, 그, 찾아야 돼요. 현실과. 현실과 가장 맞닿아 있는 로봇 중에서 매출이 나올 거는 결국에는 이 산업용 로봇이거든요. 산업용 로봇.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좀, 어, 흐름을 좀 찾아야 되겠고, 그 관련돼서 한 종목인 스맥 같은 경우는, 어, 삼천오백칠십오 원 대비해서 주가가 하락이 굉장했죠. 과대 낙폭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이 하방 쪽에서 이제 이런 어떤 주가의 상승 지지 패턴을 만들고 있어요. 이런 식으로 해서. 그래서 이런 곳들에서는 주가 상승이 꽤 크게 나왔어요. 그래서 지금 저점이 높아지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이 고점 있죠. 이 고점을 돌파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여요. 그렇다고 우리가 너무 많이 잡으면 안 되겠고, 우선은 이천 원에서 이천백 원 정도까지 목표가 잡아도 다음번에 슈팅이 한번 나올 때 우리가 무사히 수익 실현을 하고 십 퍼센트 이상 수익 실현하고 나올 수 있지 않을까, 이렇게 좀 볼 수 있겠고요. 자, 그리고 이런 패턴이 있습니다. 주가가 바닥에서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뜬금없이 갭업으로, 갭업이 일어나요. 갭업이 일어나고 나서 장대 음봉이 나와요. 이거를 저는 이제 그 압력밥솥 매매기법이라고 하는데, 압력밥솥 매매기법. 아, 그러니까 이 하락이 나오면서 압력하에 가두는 거예요. 계속 주가가 무슨 일을 해도 못 올라와요. 그리고 계속 내리막만 탑니다. 그러다가 이제는 이 그동안 요 갭, 어, 갭업이 났던 요 부분을 이제는 물량을 어느 정도 소화 과정을 거치고 있어요. 자, 이 기간이 최소한 한 달은 돼야 돼요. 이 개, 갭업이 나오고 나서 장대 음봉 나오고 나서 이 이제 그 기간 조정, 이 기간이 최소, 최소 한 달은 돼야 돼요. 근데 지금 한 달 넘었죠. 한 거의 한 달 반 정도 되니까 일 점 오 개월 되니까. 그럼 요 기준에 일단 충족을 시키고, 우리가 원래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매수 타점이 어디냐? 신규 상장 매매하는 거와 똑같아요. 이것도 똑같은 원리입니다. 신규 상장 매매할 때도 요때가 이제 만약에 신규 상장 첫날이라고 하면은, 어? 우리가 어디서 들어가요? 이 양봉이, 아, 음봉일 경우에는 종가, 종가 돌파 시에 요때 이제 매수 타점이잖아요. 근데 지금은 어, 똑같은 논리긴 한데 로봇 관련된 종목들의 이제 강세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좀 선취매매해도 괜찮지 않을까, 요 관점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려요. 그리고 요 포인트는 천팔백 원 정도에서 천팔백 원이 종가로 하방 돌파되면은 우리가 짧게 이, 삼 퍼센트의 손절을 할 수 있는데, 그리고 나서, 어, 손절은 굉장히 짧은 데 비해서 만약에 급등이 나왔다 하면은 이천, 아까 말씀드린 데가 이천 원에서 이천백 원이죠. 그러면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창출될 수 있기 때문에 위험 대비해서 목표 기대 수익률은 굉장히 좋다 하면서 우리가, 어, 좀 강하게 좀 노려봐도 되지 않을까, 스맥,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는 종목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스맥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시고, 오늘 만약에 방송을 좀 늦게 보셔가지고 내일 보셨다 하시는 분들 중에서 혹시나 이런 이제 매수 타점, 이 상, 신규 상장 종목하고 똑같이 장대 음봉이 일어나고 나서 음봉의 종가 갭업으로 일어나야 돼요. 갭업. 갭업. 갭업이 나, 났는데 이 장대 음봉이 일어나고 나서, 아, 장, 그 갭업이 일어나고 나서 장대 음봉으로 밀린 곳, 이 곳에 이제 기간 조정이 한 달 이상 걸렸을 경우 다시 이, 어, 음봉의 종가를 시초가로 돌파한다면은 요때가 이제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이제 급등 나와요. 그래서 어디까지 보느냐? 요 고점까지 보시면 돼요. 목표가는 항상 뭐든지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들께 스맥 로봇 관련주들 한 번 더 갈 수 있다, 이렇게 좀 말씀드리도록, 말씀드렸습니다. 여러분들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 지금 만약에 오픈 채팅방 아직 들어오지 않으신 분들 계신다면은 오픈 채팅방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장주, 장전이라든가 뭐 투자 전략해서 다양하게 이런 전략집 그리고 정보 관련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지난주에 이제 말씀드렸던 지금 이 에스엔유 이번 주 관심 종목이다 해서 말씀드렸는데, 지금 이 매수 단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오늘 거는 포함이 안 됐어요. 그러면 오늘 거까지 하면은 한 구에서 십 퍼센트 정도까지 예, 수익이 늘어나는 부분입니다. 목표 가격 그리고 비중, 예상 보유기간 이런 것도 이제 다 잡아드렸고, 그리고 이번 주에는 어제 이제 야간 방송에서 웰크론이라는 종목도 말씀드렸죠. 그래서 어떤 어떤 이슈들이 있고, 그리고 우리가 살펴봐야 될 부분들, 조심해야 될 부분들, 그 정보까지 다 드렸습니다. 영업이익이 좀 안 좋아지고 있다 좀 말씀드렸죠. 자, 그래서 오픈 채팅방 참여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오늘 그러면은 스맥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급등스님이었습니다. 여러분들, 어, 제 영상이 여러분들 도움 되셨다면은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댓글, 알림 설정, 어, 잊지 마시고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이상 급등스님이었습니다. 좋은 하루들 보내세요.